국경이 밀려야 좋은 겁니다. 옛날에 제가 처음에 트럭할 때 국경이 안 밀리니까 좋다니까.
시간을 비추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.
구독, 좋아요.
안녕하세요. 굿모닝입니다. 오늘 4월 4일입니다. 예. 제가 지금 달리고 있는 위스콘신 막 들어왔고요. 예. 어제 저녁에 들어갔는데, 어제 원래 국경 넘어서 밥 좀 먹고 천천히 가려고 그랬는데 위스콘신 load를 받았어요. 내일 아침 8시 delivery. 그래서 8시 50분에 야드 도착해서 트레일러 달아놓고 집에 갔다가 새벽에 6시 50분에 떠나서 오늘 국경 넘어서 지금 여기까지 지금 한 10시간 운전해서 왔어요. 이제 조만간 차를 세울 거고요. 오늘은 뭐 특별한 얘기보다도 국경 이야기 좀 할게요. 국경. 예. 제가 이제 오늘 앰버서더 브릿지를 넘는데 이제 차들이 많으면 많이 밀려요. 보통 많이 밀리면은 그래도 한 30분, 40분? 예, 근데 이제 어쨌든 시내에서부터 밀리면 뭐 2시간도 걸리고 그래요. 근데 오늘 저는 다리를 다 넘어왔고, 딴 데는 이제 fast line으로 오픈할 때는 fast line으로 가면 되는데 fast card가 있어서 오늘은 fast road도 아니었고, 오늘은 그게 사인이 없었고 광장도 한 3분의 2밖에 안 찼어요. 그래서 뭐 한 20분 많이 걸려 30분이면 지나가겠다 하고 줄을 섰는데 제 앞으로 라인에 차가 한 8대 있었어요. 트럭이. 근데 1시간 10분 걸렸습니다. 1시간 10분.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저런 거예요. 가끔 국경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뭐가 불만이 있는지 그러니까 FM대로 할 때가 있어요. FM대로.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야드 중간까지 간 상태에서 길이 1시간 10분이 밀려 있으니까 차가 안 나가니까 윈저 시내까지 난리가 난 거예요, 오늘. 예, 특별한 이유 없이 그럴 때가 있습니다. 미치고 팔짱 뛰죠. 기름은 기름대로 닳고, 그죠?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알면 차라리 밥을 먹어도 되는데. <laughs> 예, 그래서 국경을 잘 넘어왔고 1시간 delay는 됐지만 무사히 잘 왔고 막히는 구간 없이 시카고 area도 잘 지나왔습니다. 예. 이제 저는 이제 좀 올라가서 이제 차를 세우고 잘 거고요. 예. 뭐 항상 똑같죠. 일하는 거 똑같고 하는 거 똑같고, 오늘은 이제 지난주에는 밀워키 쪽으로 갔는데 오늘은 이제 매디슨 지나갈 거예요. 매디슨 쪽 지나갈 거고요. 예. 예, 여기 지금 위스콘신 weigh station인데 문을 닫았네요.
날씨는 지금 내일까지 이제 약간 폭풍 경보, 그러니까 비하고 뭐 섞여서 오나 봐요. 지금 이쪽 오니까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온도는 지금 한 15도 정도 해요. 춥진 않은데 바람이 좀 세게 붑니다. 제가 오늘 싣고 가는 거는 그냥 포장지 같은 거예요. 포장지 같은데 짐은 22,000파운드 조금 무거워요. 딴 때보다 좀 무겁지만 10톤 정도 된 짐이에요. 뭐 fuel도 잘 나오고 좋아요. 이제 요거 내일, 원래 어제 저녁에 2시간 정도 운행 시간이 남아서 나왔다가 가면 좋지만 그렇다고 도착을 할 수 없어요. 예. 뭐 잘하면 갈 수도 있겠지만 도착 못 해요. 그렇게 가도. 예. 그래서 오늘은 여유 있게 널널하게 나왔고요. 예, 나와서 이제 내일 아침에 좀 새벽에 일찍 떠나서 배달 끝나고 또 딴 데서 짐 싣고 돌아가면은 내일 집에 못 들어가거든요. 어차피 여기까지 올라오면 시간이 안 돼서 못 가요. 그래서 내일 아마 미시간쯤에서 수경을 할 것 같아요. 확실하진 않아요. 내일 짐을 어디서 실냐도 중요하고 돌아가는 시간대 봐야 돼. 인디애나나 미시간쯤에 자고 돌아가면은 목요일날 오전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예. 너무 좋죠? 너무 좋죠. 예, 그렇게 가면 너무 좋고. 이렇게 해서 또 이번 4월 첫째 주 출입도 이제 거진 끝나갑니다. 이제 그리고 또 이번 주 토요일 날은 또 뭐 영상이 벌써 나왔겠네요. 라이브가 이거 나갈 때쯤에는. 예, 또 님들 모이신다고 그래서 또 토요일 날 같이 라방도 해야 되고요. 아, 뭐 제가 뭐라고 <laughs> 제 방송으로 인해서 몇몇 분들이 모이게 되고 모임이 만들어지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이야기 나누면서 이렇게 지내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. 저도 맨날 이 무료한 이민 생활 하다가 한국에 계신 분들하고 연락하고 지내고 그분들이 또 전해주는 소식도 듣고요. 예. 참 좋습니다. 예. 역시 이민사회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뻔하거든요, 얘기가. 다 나 힘들어. 나 잘났어. 잘나지도 않았는데 그런 얘기들 하기 바쁜데 한국에 계신 분들 이렇게 같이 보면은 너무 좋아요. 참, 그래서 한편으로, 예, 한국이 조금 그리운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예. 지금 우측에 웨이스테이션의 깃발 보이시죠? 바람 세게 불어요, 지금. 오른쪽에서 이쪽으로 불어오고 있습니다. 트럭 드라이버든 저희같이 이제 이 long haul, 캐나다에서 국경 넘는 드라이버들은 국경 넘는 시간대가 되게 중요해요. 어느 시간대에 넘냐에 따라서 좀 더 갈 수 있고 못 가고 그 차이가 있죠. 오늘은 사실은 목표한 지점에서 한 10분 정도 모자라서 좀 일찍 세웁니다. 아까 사실은 major truck stop에 자면 뭐 내일 아침에 샤워도 하고 좋지만은 여기서 거기까지 가는 기간은 major truck stop이 없어요. 그래서 거기 가는 것보다는 이쪽에서 이제 차 세우고 쉬는 게 낫겠다 싶어서 오늘은 사설 truck stop 가서 차를 세우고요.
내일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한 1시간 반 거리니까, 안 그러면 새벽 일찍 떠나야 되거든요. 이 근방에 자면은. 네, 그래서 그게 낫겠다 싶어서 지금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. 날씨가 너무 흐려서 보여드릴 건 많이 없습니다. 그래도 매일매일 살아가는 일기 쓰듯이 하니까요. 오늘은 국경에서 그렇게 좀 막힐 때도 있고요. 어쩔 때는 국경에서 문제가 될 때도 있고 뭐 그런 얘기 하려고 했는데, 예전에 한번 트럼프 때 월급의 결산 예산 처리가 안 돼갖고 국경이 <laughs> 월급을 안 준다고 일을 안 했어요. 아주 일을 안 했습니다. 그래갖고 국경 넘는데 4시간 걸린 적도 있어요. 난리가 났었죠. 그때 막 이틀 동안 고속도로까지 밀리고 난리가 아니었습니다. 그때. 예. 중간에 돌아갖고 찡기는 차, 참 그런 시절도 있었네요. 그러니까 국경이 많이 밀리고 바쁘면은 물량이 많이 돈다는 얘기예요. 근데 지금은 그건 아니에요. 그것 때문에 밀린 건 아니고 오늘은 시스템적으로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전사 시스템에 문제가 있어서 장애가 좀 있었던 것 같고요. 국경이 밀려야 좋은 겁니다. 옛날에 제가 처음에 들어갈 때 국경이 안 밀리니까 좋다니까 그때 같이 하시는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좋은 거 아니라고. 일이 없다는 얘기라고. 그 말이 맞죠. 예, 일이 많으면은 많은 차가 내려가서 길이 밀리겠죠. 일이 없으니까 한가하다는 얘기거든요. 솔직히 코로나 이후로 많이 한가한 건 사실이에요. 아직 정상화가 되려면 멀었습니다. 한참 있어야 됩니다. 그래도 뭐 경유값은 조금 떨어졌고요. 조금씩 살아나는 것 같은데 물가가 많이 올라서 인플레이션 영향이 좀 있는 건 있지만은 그래도 먹고 쓰고 마시고 하지 않겠습니까? 예. 그런 거 보면은 예, 그래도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고요. 이것 또한 지나가겠죠. 예. 확실히 트럭들은 많이 안 보여요. 미국에 와도 많이 보이던 트럭들이 많이 안 보입니다. 지금 여기 현지 시간 6시인데요. 오후 6시예요. 많이 안 보입니다. 예. 좀 안타깝기도 해요, 한편으로. 예. 또 뭐, 이 또한 지나갈 거라고 믿고. 아, 이제 제가 지금 이제 한 30분 거리 남았는데 시간은 51분 남았습니다. 1분 남았는데 좀 더 갈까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. 예. 근데 아직 모르겠네요. 어떻게 될지. 근데 가도 상관없고요. 덜 가도 상관없고. 예. 어디든 좋습니다. 예. 어딘가 눈 발붙이고 잘 때가 있겠죠. 가면은. 예.
오늘은 이제 저기 가서 수경을 하고 또 지금 이쪽 truck stop 16마일 지점에 있는데 좀 더 올라가려고 생각 중이에요. 더 올라가서 네, 여기 자고 내일 또 떠나면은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이렇게 또 하루를 보내면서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, 지금. 예. 오늘은 이제 또 이렇게 날씨도 안 좋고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고 또, 예, 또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굿모닝이었고요, 여러분. 예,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